오늘은 우리가 에스라 여덟 번째 시간으로 즐겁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돌보심과 준비하심을 통해 하나님의 성전은 완공될 때까지 어려움 없이 진행되어 가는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다리오 왕이 모든 성전에 필요한 재료들을 다 너희들이 제공하고 그 성전 짓는 일에 근처에도 가지 말아라. 그리고 그걸 방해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리고 성전이 다 지어지고 나면 그 성전에서 드려지는 제사의 모든 제물 또한 다 공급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전 건축과 건축 후에 성전의 기능이 모두 다 잘 이렇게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다리오 왕이 돕는 걸 봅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준비하심이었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더하기 시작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리오 왕이 그런 조서를 내릴 때 십삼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하고 있었는가 하면 이 십사 절에 학, 이 학개 선지자하고 스가랴 선지자의 권면을 따랐다 그랬습니다. 왕이 조서를 내리기도 전에 이미 그들은 조서가 없는 상태에서도 하나님이 보내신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의 권면을 따라서 하나님의 성전 일을 최선을 다해서 순종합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성전 짓는 일은 왕의 방해나 아니면 총독들의 방해나 아니면 누구 어떤 외부적인 요소에 의해서 중단되는 게 아니라 무엇 때문에 중단된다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과 믿음 때문이라 그랬어요. 그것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심으로 그들의 마음이 회복되고 신앙이 회복될 때 그들은 성전 짓는 일에 순종하게 되는데, 그 일이 오늘 십사 절 말씀을 보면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의 말씀을 따랐으므로 그들이 형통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하였다. 이 형통이라는 단어 참 중요한 단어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십일 절을 보면 이런 표현을 썼어요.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이 이루며 내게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가면 헛되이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말씀이 나갔을 때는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이 나갔을 때 그 이유와 목적이 사람들의 마음에서 이루어지고 나면 그것이 형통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다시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영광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질 때 그걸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부르고 또한 하나님의 형통이라고 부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형통한 길을 걷는다 할 때 그 형통은 세상의 사람들이 말하는 것 같이 성공하거나 출세하는 길이 아니에요.
그리고 다시 바꿔 말해 성도들이 이 땅에서 잘 산다는 것 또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돈 많이 벌고 권력을 가지는 게 잘 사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면 그게 형통이고 그게 잘 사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창세기 삼십구 장 가면 요셉 이야기가 나오지요. 요셉이 야곱의 편애를 받기 시작하고 형들의 미움받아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갑니다. 그리고 보디발의 집에 갔어요. 그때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을 보면 이런 말씀하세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 집에 있으니. 형통한 자가 돼서 보디발의 집에 있었다. 그 형통이라고 할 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이게 형통이에요. 그리고 요셉이 그 집에서 열심히 가정총무로 일을 했고 보디발에게 인정을 받았지만 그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뿌리치고 믿음을 지킨 이유 때문에 믿음을 지킨 이유 때문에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갑니다. 믿음을 지켰다가 감옥에 갔어요. 그런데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해요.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형들의 미움을 받고 죽을 뻔하다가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귀한 집 도련님으로 살다가 두 종으로 팔려갔는데 형통하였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가정총무로서 열심히 잘하고 있었는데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가는데 형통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요셉의 아버지 야곱에게 하셨던 말씀이 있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하며 내가 너에게 이루고자 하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베델에게, 베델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었어요. 그게 지금 요셉에게 이루어지고 있는 중이에요. 그게 뭐예요? 형통입니다. 그 말씀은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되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임마누엘의 주님이신 예수님이 찾아오신 인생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모든 뜻이 이루어지기 전엔 우리를 떠나지 않으세요. 그래서 그 주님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승천하시면서 뭐라 그러셨습니까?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뭐 하시는데요? 하나님이 우리 각자 개인 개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 만들어 가시고 빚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백오 편 한 군데만 보겠습니다. 시편 백오 편입니다. 시편 백오 편 십칠 절.
시편 백오 편 십칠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음이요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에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아멘. 여기에 요셉이 애굽에 팔려간 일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죠? 그런데 요셉이 종으로 팔려가는데 그의 몸에 쇠사슬이 매어집니다. 감옥에도 간 거지요. 모함을 받아서. 그런데 십구 절에 뭐라고 말해요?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뭐하셨다? 단련하셨다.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창세기 십오 장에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그 언약의 때까지 요셉이 그 모든 일에 뭐하고 있는 것인가 하면 훈련받고 있는 중인 거예요. 그래서 말씀으로 단련됐다. 형들에게 미움을 받고 있는데 그 과정 또한 뭐가 단련이에요? 말씀으로 단련되는 과정이었고, 보디발의 집에서 종으로 사는데 그것도 뭐예요? 말씀이 요셉을 단련하시는 중이었고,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갔는데 그것도 뭐 하는 거라고요? 말씀이 요셉을 단련하는 중이었어요. 그 말을 그대로 적용하자면 우리가 주일 저녁에 사무엘상 할 때 사울이 끊임없이 다윗을 죽이려고 따라다녔습니다. 자, 그러면 그건 뭐예요? 형통입니다. 왜요? 말씀이 다윗을 뭐하고 있어요? 훈련하고 계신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눈앞에 보여지는 사람인 사울이 나를 따라다니면서 죽이려고 하고 나를 괴롭게 하면 그걸로 인해 우리는 뭐예요? 내 인생은 왜 이렇게 재수가 없고 왜 이렇게 꼬이고 내 인생은 되는 게 왜 이렇게 없을까라고 불평할 게 아니라 뭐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다 헤아릴 수는 없지만 반드시 이 일을 통해서도 나를 뭐하고 계신다? 훈련하고 계신다. 그게 성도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 끊임없이 말씀을 이루고 계시는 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범사에 뭐 할 수 있어요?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이유는 하나예요. 우리의 기준에 좋고 좋지 않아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는 걸 믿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형통이라는 단어가 두 가지 단어 히브리어가 있어요. 첫 번째는 찰라흐라는 단어가 있고 두 번째는 쉘라흐라는 단어가 있어요. 근데 그 쉘라흐라는 단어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형통이에요. 출세하고 잘되고 돈을 많이 벌고 그런 것들을 형통이라고 부르는데 성경에서 우리가 찾아본 이 형통들은 전부 다 쉘라흐가 아니라 찰라흐입니다. 그 찰라흐가 뭐냐면 이사야 오십오 장에 봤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그걸 성경은 계속해서 형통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다 오는 백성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셔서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이유가 잘 먹고 잘 사는 일을 하기 위해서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나오면 어떨 거라고 생각했냐면 쉘라우의 형통이 자신에게 찾아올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애굽보다 더 좋은 곳이 내게 준비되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들에게 준비된 곳은 어디예요? 광야입니다. 그런데 광야에서 하나님은 뭐하고 계셨어요? 그들에게 형통하게 하시려고 그들과 함께 하셨어요. 그들에게 찰나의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 그들의 마음과 생각이 애굽의 노예근성에서 그 노예근성이 다 사라지고 하나님의 종으로서 자유하며 기쁨을 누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게 뭐예요? 형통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살면서도 끊임없이 뭐해요? 애굽으로 돌아가자. 왜요? 애굽에는 먹고 사는데 부족함이 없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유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보다 뭐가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먹고 사는 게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먹고 사는 것보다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자유자로 사는 게 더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형통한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땅에서 우리는 세상 사람과 똑같이 구별됨 없이 어, 그냥 잘 먹고 잘 살면 형통한 그런 것 아니에요. 그런 거 하려고 여기 있는 게 아니고 성도답게, 그리스도의 신부답게 사는 게 형통인 거예요. 그렇게 살기 위해서 내가 때로는 더러운 이익에 나를 더럽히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 위해 몸부림치는 거룩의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시편 칠십삼 편에 보면 아삽의 시편에서 보잖아요. 시편 칠십삼 편의 아삽이 악인들이 잘 되는 모습을 보면서 실족할 뻔했고 시험에 들 뻔했어요. 왜냐하면 쟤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사는데도 너무 잘 살아. 막 눈이 튀어나오도록 살이 찌고 죽을 때도 아픔이 없이 죽고 모든 게 부족함이 없는 것 같아. 근데 아삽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갈 때야 그 악인들의 결국을 알았는데 어떻게 돼요? 한순간에 미끄러지듯이 그들이 멸망해 버립니다. 그리고 아삽이 고백하는 게 뭐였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내게 복이라. 그걸 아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아, 그게 진짜 형통이구나 하는 걸 아는 거예요. 성도는 말씀을 통해 그걸 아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으로 돌아오시면 오늘 본문 십육 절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즐거이 하나님의 성전으로 봉헌식을 하여.
아멘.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합니까? 즐거이 하나님의 성전에 봉헌식을 합니다.
그들이 처음에는 어떤 생각이었어요? 아직 때가 아니다. 그러면서 자기 일에 바빴습니다. 자기 일에 바쁘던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나더니 하나님의 성전 짓는 일이 가장 우선이다라는 걸 알고 그걸 하면서 뭐 하고 있어요? 즐거워하면서 하나님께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즐거움으로 이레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거기까지만 읽습니다. 그들이 즐겁습니다. 왜 즐거워요? 이십이 절에 즐거운 이유가 뭐예요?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자, 그들이 즐거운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셨기 때문에 즐거운 거예요. 그 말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이 세상의 것들로 즐거울 수 있어요. 근데 그 즐거움은 잠시 잠깐입니다. 우리를 오래 즐겁게 하지 못합니다. 끊임없이 갈증을 느끼게 만들어요. 그래서 세상의 사람들은 이 세상을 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뭘 위해 사냐면 즐거움을 위해 살아요. 오늘날 사람들을 보십시오. 모든 곳에 오락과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들이 다 들어가야 됩니다. 마치 정보를 전달하고 진실을 말하는 뉴스마저도 즐거워야 돼요. 유쾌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보지를 않습니다. 모든 게 다 그래요. 왜 그래요? 나를 만족시키려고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세상 살면서 뭐든지 즐거움을 찾아다니기 때문에 어디에서 즐거움을 찾지 못하냐면 하나님 안에 즐거움이라는 걸 찾을 수가 없어요. 왜? 이 세상의 즐거움들이 나를 만족시켜주고 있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간절히 찾지 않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참 경제적으로 이렇게 성숙하고 성장해 있기 전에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 있을 때 사람들은 뭐 했냐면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살았고 예배하는 삶을 살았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주시는 기쁨을 누리며 즐거움을 누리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의 즐거움이 넘쳐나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우리는 뭐 하냐면 하나님 안에 기쁨과 즐거움을 찾지 않아요. 그거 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내 인생이 즐겁다라고 착각하며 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몇 절을 보시냐면 십칠 절 말씀에 그들이 하나님께 봉헌식을 하면서 가장 먼저 드린 제사가 뭐냐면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무슨 제를 드려요? 속죄제를 드립니다. 성전 봉헌을 하는데 속죄제를 드려요. 속죄제는 뭐예요? 말 그대로 죄를 속하는 제사예요. 왜 죄를 속하는 제사를 가장 먼저 드릴까요? 그 이유가 있어요. 성전의 기능이 그거기 때문에 그래요. 성전의 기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교제하시는 겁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 가장 먼저 사라져야 되는 게 뭐냐면 죄입니다. 죄를 속하지 않으면 거룩하신 하나님과 만날 수 없고 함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즐겁게 하시는데 그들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죄를 속하는 겁니다. 그럴 때 그들은 뭐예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운 거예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지는 겁니다.
그래서 성전 짓는 일이 지난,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성전 짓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다 그랬어요. 왜요? 성전의 기능이 목적이었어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과의 교제예요. 그래서 성전 짓자마자 봉헌식 하면서 가장 먼저 속죄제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그들이 뭐합니까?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순차례대로 예루살렘에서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레위기에 기록된 대로 누구를 섬겨요? 하나님을 섬깁니다. 이걸 위해서 성전 건축이 필요했던 거예요. 이걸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이걸 하면서 뭐 하겠어요? 기뻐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왜? 칠십 년 동안 이게 없었었거든요. 그리고 칠십 년 포로 생활하면서 그들은 이걸 떠올렸어요. 왜? 우리가 그동안 우상숭배를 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노여우심으로, 우리가 지지난주에, 어, 지난 시간에 봤잖아요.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가 와서 너희들 누구 허락, 허락받고 성전했느냐 그랬더니 그들이 뭐라 그랬어요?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을 노엽게 함으로 이 성전이 무너졌었다. 근데 우리가 돌아와서 이거 짓고 있다라고 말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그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걸로 인해 뭐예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통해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겁니다. 이 세상은 그 관계의 문제 속에 살거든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그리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예요. 그 관계가 좋으면 천국이고요. 그 관계가 좋지 않으면 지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과 사는데 초가 상간에 살아도 그 관계가 좋으면 행복해요. 근데 아무리 좋은 집에 살아도 관계가 가족끼리 나쁘면 그건 지옥입니다. 이번에 충격적인 사건이 송도에서 일어났잖아요. 아버지가 아들을 총을 쏴 죽여요. 그 어머니는 무슨 무슨 에스테틱 무슨 회장님이시래요. 그 집이 돈이 없어서 그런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그 집이 행복해 보이십니까? 왜 그렇게 됐을까요? 관계가 무너졌거든요. 지옥이 되는 거예요, 한순간에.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건 소유의 개념이 아니란 말이에요. 많이 가졌느냐 적게 가졌느냐 그건 일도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 많이 갖든 적게 갖든 삼시세끼 다 먹고 삽니다. 그거 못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지는 것, 그걸 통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 천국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는 그걸 위해 어떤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하시, 하기 위해 내 가정을 뭐예요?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 관계 회복을 위해. 이 교회가 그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임하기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뭐예요? 그 관계 회복을 위해. 그건 어디서 가능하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과 헬라인의 막힌 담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무너지거든요. 그럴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십구 절 말씀 보면 그들이 속죄제를 드리고 난 다음에 무슨 제사를 드려요? 유월절을 지킵니다. 유월절을 지키면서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몸을 정결하게 하여 다 정결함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모든 자기 대제사장들과 자기를 위하여.
유월절을 잡으니라. 사로잡혀갔던, 사로잡혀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자기 땅에 사는 이방 사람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 구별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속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 다 먹되 그랬어요. 유월절 지키는데 이스라엘 사람만 지킨 거 아닙니다. 여기 보면 이방 사람들, 그 이방 사람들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 구별된 사람들, 그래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이방인이든 누구든 스스로를 구별해서 거룩하게 깨끗하게 스스로를 지킨 사람들은 모두 다 뭐예요? 유월절을 지키게 하셨어요. 출애굽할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만 나온 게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들 나올 때 중단 잡족이 같이 나옵니다. 왜요? 하나님의 구원에는 차별이 없거든요. 유대인이라고 구원하고 이방인이라고 구원 안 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 누구를요? 하나님을 찾는 모든 사람, 스스로를 구별하여 이방, 이방 사람들로부터 그 모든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를 지키는 사람들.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구별된 사람들로 사는 겁니다. 그렇게 구별되게 스스로를 깨끗하게 더러움에 내어주지 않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을 살면서 더러운 이익을 위해서, 더러운 무슨 명예를 위해서, 더러운 그 무엇을 위해서 나를 더럽히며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고요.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것들을 더러운 것인 줄 알고 깨끗하게 스스로를 지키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세상 살면서 그렇잖아요. 내 몸에 더러운 거 묻으면 그거 사람들 못 봅니다. 내 손에, 내 온 몸이 정결한데 손, 손에 뭐 더러운 오물, 이물, 오, 오물이 묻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다 깨끗하니까 괜찮겠죠? 아니요. 그 오물 묻은 손, 손으로 그냥 비누 닦아가면서 박박박 닦습니다. 내 옷에 더러운 거 조금만 묻어보십시오. 그거 못 견디고 바로 벗어서 빱니다. 내 차에 더러운 거 묻어보십시오. 그냥 내가 몸에 묻은 거 아닙니까? 내 몸 깨끗하니까 상관없죠? 아니요. 더러운 거 묻으면 바로 세차합니다. 왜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에 더러운 걸 싫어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영적인 더러움은 더러운 것이라는 걸 느끼지를 못하는 상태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 내 마음의 더러움, 내 생각의 더러움, 내 영혼의 더러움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를 만나고 성령을 받으면 내 영의 눈이 열려져서 그 더러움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주님이 그래서 뭐라 그랬습니까? 마가복음 칠 장에 사람을 더럽게 하는 건 밖에 음식들이 들어가서 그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 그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그 사람을 더럽게 한다 그러셨어요. 내 마음에서 나오는 그 악한 생각에서부터 나오는 모든 말들, 생각들, 모든 행동들이 나를 더럽게 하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더럽고 수치스러운지를 깨달으면 뭐 한다고요? 스스로를 정결하게 하는 삶을 살기 위해 회개하고요. 스스로를 더럽게 하지 않기 위해 날마다 기도하는 삶을 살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요? 그게 바로 온 몸을 깨끗하게 한 사람들이 발을 씻는 모습이라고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삼 장에 말씀하시잖아요.
그 삶이 우리에게 반드시 나오게 돼 있어요. 왜? 깨끗함과 더러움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게 됐으니까. 그렇게 된 사람들은 이십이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즐거움으로 이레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즐겁게 하시고 또 앗수르 왕의 마음을 즐겁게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성전에서 손을 힘있게 하였으며. 아멘. 스스로를 더러움에서 구별한 사람들, 그들이 뭘 해요? 유월절을 지킵니다. 유월절이 뭘 의미한다 그랬어요? 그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그들이 속함을 받는 거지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속함을 받고 죄로부터 우리가 자유함을 얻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뭐합니까? 그 더러움으로부터 스스로를 구별하는 삶을 살아요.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즐겁게 하심을 받아요. 그래서 이사야 오십팔 장에 보면 십삼 절에 이런 말씀하세요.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우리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이 세상의 오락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나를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며 내가 쫓아다니던 그 모든 즐거움의 대상들을 끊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면 나는 여호와 안에 즐거움을 찾기 시작하게 될 겁니다. 그게 뭐예요? 금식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팔 장에 금식의 이야기를 하시고 그 결론으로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나를 즐겁게 하는 것을 얼마나 많이 찾아다닙니까? 그런데 나를 즐겁게 하는 것이 죄악되다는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안에 즐거움을 누리지 못하면서 나를 즐겁게 하는 것만을 쫓아다니고 있다면 우리는 그걸 잠시 뭐 할 수 있어야 돼요? 내려놓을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으로부터 즐거움이 회복되어야 돼요. 그리고 나를 구별하여 세상의 즐거움을 찾아다니는 이방인들로부터 나를 더럽게 하는 모든 것들을 이제는 정돈하고 내 마음의 성전을 깨끗하게 할 때 마태복음 오 장에 뭐라 그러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그 성전의 기능을 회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참된 즐거움을 누리게 될 것이고 그 즐거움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세상으로부터 나를 구별하여 하나님의 사람답게 믿음으로 살아가시면서 하나님 안에 즐거움을 누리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